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일입니다. 2021년. 자, 저희 뒷마당 쪽인데요. 오늘 두더지를 잡기 전에 저희 여기 나무가 여기 40년이 넘은 나무인데요. Rocket tree라고도 하고 cypress라고도 하는데 나무 크죠? 40년이 넘은 나무, 이 나무가 이제 내일로다가 수명을 다하고 모레 다 자를 겁니다. 제가 자르는 게 아니고 저 뒷집에서 지저분한 게 떨어진다고 이 40년이 남은 너머를 자르겠대요, 자기네들이. 근데 깜짝 놀랐던데 자르는 대신에 뿌리까지 싹 뽑아버리고 이거를 자기가 이 나무의 반토막 정도 되는 제일 살 수 있는 제일 큰 나무라고 하더라고요. 그걸로 심어주겠다. 자기네들 거기 나무 부스러기 떨어져서 못 살겠다. 성격이 깔끔한 사람들이에요. 이 나무 있죠? 앙상한 거. 이것도 이 집 나무인데 자기네들한테 떨어진다고 자기네들이 돈 들여서 다 잘랐어요. 엄청 컸는데. 지금 저희 이 나무 요거 rocket tree 요거 하나 자르는 데만 저번에 한번 자르는데 600불이 들었어요. 자르기만 했는데 뿌리는 저쪽에 있을 텐데. 큰 비용인데 하여간 자기네들이 내겠대네요. 자, 운명을 40년 넘게 여기를 지켰던 나무가 이제 수명을 다하고, 자, 그 얘기 이제 끝났고, 여기에 이제 그래서 이제 저기 여기가 설치했던 거는 제가 없앴고요. 이 두더지가 20여일 전에, 20일쯤 전에 제가 해놓고 나서는 이 녀석이 안 나타나길래, 2주일 넘도록 안 나타나길래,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그때 루프가 그대로 있죠? 살아있죠? 그래서 이제 죽었나 보다, 후송돼서 죽었나 보다 그랬더니 한 며칠 전부터 여기를 파더니 어제부터는 뭐 완전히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, 여기. 그죠? 난리가 났는데 저기 그 녀석이 지금 뭐야, 이거 이래 회복을 하고서 복수전을 펼치러 온 건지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파는 거 보니까 감정이 실려 있어. 마구 미친놈 모양 파놨네. 제가 이 녀석을 또 한번 좀 잡아 보겠습니다. 어떻게 구멍을 찾지 못하면 또 설치를 못하는데, 이게 구멍이 이거 어디 있는 줄 아나. 이거 또 어저께는 구멍이 빵 하고 보이더니 오늘은 안 보이네요. 이 녀석이 어디 있나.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, 이게 한번 얘하고 전쟁을 시작했다면은 몇 달씩, 어이구, 몇 달씩, 아, 찾았습니다. 여기 같아요. 보이시죠? 여기 보자. 여기인데, 그렇지. 자, 잘 안 보이죠? 여기인데, 여기, 그죠? 자, 거기서 보시면 되겠죠? 자, 아이고, 구멍 좋네. 이 수저가 원래 우리 아들 녀석들이 술 칵테일 만든다고 이게 산 건데 맨날 두더지만 잡고 앉았네요. 어디 보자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한번 보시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눌러야죠. 이렇게 누르고 끼고. 가만있어, 이게? 아, 이게 고장이 났구나. 아니구나. 그게 아니고 여기를 안 했구나. 으이샤. 또 잠깐 사이 또 까먹었네. 보이죠? 이렇게 여기로 들어와서 탁 무는 거예요. 자, 잡혀라. 이렇게 설치를 했고, 구멍이 또 이건 이 녀석이 큰 녀석인 모양인데 구멍이 상당히 큰데요. 작은 삽으로. 자, 보자. 덮을 거를 안 갖고 왔네 또. 자, 이거를 좀 빌려다 써야 될 것 같은데.
자, 다음에 또 로프를 만들어 주시고, 이렇게 돌멩이를 살짝 하나 이렇게 얹어놓고 잡아당기면 로프가 없어지고. 오케이. 자, 설치를 했습니다. 잡히길 또 기원하고, 다음에는 또 나무가 잘려 있는 모습 한번 새로 갈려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전번에 보셨던데 여기도 나무를 싹 잘랐어요. 우리 일하는 가드닝 하는 산체스하고 저하고 둘이서 자르고 지금 아직 안 덜 치웠는데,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또 한 1, 2년 있으면 또 무성하게 자라서 또 자르고 그래야 돼요. 나무와의 전쟁입니다. 두더지와의 전쟁이고, 두더지와의 전쟁에서 이겨서 승전보를 전하겠습니다.